박영호의 영성시 112번째 사람 숭배 말자, 사람 숭배 말자를 낭독하겠습니다. 사람 숭배 말자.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존경하며 본받아야지 숭배는 말자. 그 앞에 무릎 꿇고 머리 숙여 절하긴 만물의 근원이며 또 임자인 하느님뿐. 사람들끼리는 모두가 평등한 벗들이라. 예수도 제자들 보고 나의 벗이라 했다. 예수를 하느님으로 받듬도 우상 숭배다. 사람이 사람을 업신여기도 숭배하여도 올바른 길에서는 멀리 벗어난 큰 잘못. 사람을 숭배함은 하느님 아닌 우상 숭배다. 사람이 사람에게 하느님 대접받겠다면 세상에 가장 모진 악마 노릇을 하는 것이다. 인류 역사는 거짓 하느님인 우상을 부수고서 참되신 하느님을 찾자는 정신운동이다. 멸망의 미운 게 거룩한 곳에 섰던 건 하느님 아닌 것이 하느님 노릇하고 있다는 말. 하느님이 주시는 은혜를 깨닫는 것만이 하느님과 사람들과도 하나 되는 바른 길. 2012년 5월 28일 부처님 오셨다는 날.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. 마태복음 24장 15절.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는 소리였습니다.